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오십 대부터 내 멋대로 사는 법 세 번째, 오십 대부터는 나답게 살아도 좋다. 세 가지 키포인트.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오십 대는 자신의 지금부터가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연령대죠. 정년 후에도 일할 수 있을까? 건강할 수 있을까? 라고 장래를 걱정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오십 대부터 인생 대역전시킨다. 혼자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키포인트 첫째, 무한긍정의 자세와 자존감을 갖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슬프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힘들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왔어요. 코로나 등 팍팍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네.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세상에 접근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죠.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 차이는 정말 큽니다. 김홍신 작가님은 부정은 할 수 없음을 결정하는 포기이며 긍정은 할 수 있음을 확정짓는 행동이다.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확정을 짓고 판단할지 그 선택은 바로 당신의 몫이다 라고 했습니다. 공병호 박사님은 성공에 있어서 일의 기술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자기 긍정의 기술이다 라고 했습니다. 키포인트 두 번째는 사회 가치관에 떠내려가지 말자는 것입니다. 먼저 잔업하지 않고 마치도록 일을 끝내는 것입니다. 일찍이 잔업은 미덕이었는데 코스트, 원가 낭비라는 가치관이 정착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매일 밤 노동 잔업 빨리 끝내고 저녁에 있는 삶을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여성은 가정을 지키는 전업주부였는데 전업주부 남편도 있어요. 통계에 의하면 성인 남녀 오십칠 퍼센트가 가족과 저녁 식사를 자주 하지 못한다라고 했어요.
이젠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키포인트 세 번째, 눈치 보지 말고 책임감 갖고 나답게 살자는 것입니다. 가령 일과 후에는 나의 삶을 찾아 골프 연습 등 취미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또 친구들과 이박 삼일 제주도 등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답게 사는 법 다섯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 직장인 행복 지수를 보면 사십 대는 삼십육 점 사 퍼센트, 오십 대는 삼십 점 오 퍼센트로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나답게 사는 법. 첫째, 아직도 부족하다. 경험을 쌓자. 둘째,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존감 높여라. 세 번째, 아저씨 될지언정 아재는 금물이다. 넷째, 미래 꿈꾸되 현재를 사랑하라. 다섯째, 몸만큼 마음의 건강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제의 키포인트 세 가지는 첫째, 무한긍정과 자존감을 갖자. 두 번째, 사회 가치관에 떠내려가지 말자. 세 번째, 눈치 보지 말고 책임감 갖고 나답게 살아가자는 것이었습니다. 프랑스 사상가 몽테뉴는 타인을 위해 사는 것은 아주 많다. 적어도 이 여생을 스스로를 위해 살지 않겠는가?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중년 행복디자인 골드티비였습니다. 다음 주제는 오십 대가 되면 정년 후를 의식하는 세 가지 키포인트입니다. 과거는 보내고 오늘을 충실하게 미래를 위한 신중년 행복디자인 함께 화이팅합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